스마트폰에 충전하기 위해서 연결하는 부분 있죠? 요거는 스마트폰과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반대편인 좀 넓은 부분 있죠? 이렇게 꼽는 데가 있어요. 여기다가 꼽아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꼽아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반대로 자, 이 부분은 제가 스마트폰에 연결을 하겠습니다. 스마트폰 화면에서는 이런 식으로 뜹니다. 휴대전화 데이터의 접근 허용. 네, 이렇게 나왔을 경우에는 허용을 눌러 주셔야지만 스마트폰에 있는 자료를 컴퓨터에서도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. 허용 눌러주세요. 컴퓨터 화면을 보겠습니다. 자, 컴퓨터 화면으로 왔습니다. 내 PC를 찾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2번 하고 있습니다. 자, 내 PC 더블 클릭해서 들어갑니다. 휴대폰 모델명은 기종마다 틀리기 때문에요. 이 스마트폰 요 모양을 찾으셔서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내장 저장 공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이 스마트폰의 내장 저장 공간입니다. 자, 지금 4번까지 이제 끝났고요. 내장 저장 공간까지 들어왔습니다. 영어로 되어 있는 폴더 중에 DCIM을 찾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저는 여기 있습니다. DCIM 들어가고요. 최종적으로 저희가 가야 될 곳은 카메라 폴더입니다. 자, 카메라 폴더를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있습니다. 자, 카메라 따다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시고요. 이 스마트폰 갤러리에 있는 영상과 사진이 나옵니다. 이 사진을 바탕화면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동할 사진을 잡아서 바탕화면으로 갖다 놓으면은 바탕화면으로 복사라는 글씨가 이렇게 뜹니다. 이때 마우스를 놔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지금 컴퓨터로 옮겨갔지요. 다시 한 장 해보겠습니다. 한 장을 잡고 이동할 사진을 클릭을 하고 클릭한 상태로 쭉 바탕화면으로 끌어다 놓습니다. 자, 이때 바탕화면으로 복사라는 글씨가 뜨지요. 예, 이때 마우스를 놔주세요. 자, 그러면 두 장 이렇게 제가 끌어다 놓기 한 사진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한 장 더 해볼게요. 자, 한 장을 클릭하고 바탕화면으로 끌어다가 놓습니다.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바탕화면으로 끌어다 놓기를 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